십이월 이십육일 금요일 오후입니다. 오늘은 중국 장수성 부근으로 내려온 한랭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으나 호남 서해안 지역은 해기차 구름들이 들어오면서 산발적으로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고기압 중심권에 가까워지면서 등압선 간격이 넓어지고 있는데요. 바람과 돌풍이 점차 약해지는 중입니다. 오늘 아침은 중부지방과 전북 북동내륙 및 영남 중북부 지역에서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지며 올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강원 영서 북서부와 고지대에서 영하 십오 도 이하로 떨어진 곳도 많았는데요. 강원 화천 광덕산에서 영하 이십이 점 칠 도까지 떨어지며 수은주가 가장 낮았습니다. 오백 헥토파스칼 오천오백 미터 상공의 상황인데요. 오늘 아침 한파를 몰고 온 전리저기압은 연해주 방면으로 이동 중입니다. 상층의 강한 한기가 서서히 빠져나가면서 상층 기압능의 영향을 서서히 받을 전망인데요. 상층의 온난한 공기가 북상하는 가운데 지상고기압이 다가오면서 기류가 침강하게 됩니다. 단열압축으로 기온이 서서히 오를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으로 접근하는 한랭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을 전망입니다. 다만 전남 서해안과 제주 지역은 해기차 구름들이 들어오면서 진눈개비나 눈이 내리다가 점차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고기압이 다가오면서 바람은 어제보다 많이 약화될 전망이지만 북서기류가 계속 유입되면서 한기가 내려오기 때문에 기온 상승이 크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낮 기온은 영하 십이 도에서 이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팔, 구 도가량 밑돌며 대부분 영하권 추위를 보일 전망입니다. 서울 영하 오 도, 대전 영하 사 도, 광주 영 도, 부산 영하 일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은 땅콩형 고기압이 자리 잡으면서 중부지방은 기류 수렴으로 인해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일 전망이지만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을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십육 도에서 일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대비 삼, 사 도 낮을 전망입니다. 경기 북동부와 강원 영서 및 전북 북동부와 영남 중북부 등지에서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서울 대전 영하 팔 도, 광주 부산 영하 삼 도가 예상됩니다. 낮에는 요동반도 부근에서 기압골이 내려오면서 오후 들어 경기 서해안 지역에 비나 눈이 시작되고 경기 남부와 충청 및 전북 일부 지역으로 확대될 것 같습니다. 낮 기온은 영하 칠 도에서 육 도의 기온 분포로 남서기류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오를 전망입니다. 서울 일 도, 대전 사 도, 광주 오 도, 부산 육 도가 예상됩니다. 이십팔 일 아침에는 일본 큐슈 지역으로 이동 중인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남서기류가 유입될 전망인데요. 차가운 대지에 따뜻한 남서기류가 유입되면서 층운형 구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충청 호남 서해안 지역에는 비나 진눈개비가 오는 곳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구 도에서 칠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대비 이 도에서 사 도가량 높을 전망입니다. 서울 영하 일 도, 대전 이 도, 광주 영 도, 부산 이 도가 예상됩니다. 오후에는 남서기류의 유입으로 서해상의 해기차, 구름들이 유입되면서 전국 곳곳에 산발적으로 비가 내릴 전망이지만 밤에는 강원 산간 지역에서 눈발이 날릴 것 같습니다. 낮 기온은 영하 이 도에서 십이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삼 도에서 오 도가량 웃돌 전망입니다. 이십구 일 아침에는 한랭전선이 접근하면서 전국이 흐린 가운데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산발적으로 비가 내릴 전망인데요. 다만 강원 산간 지역에는 눈이 내릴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삼 도에서 십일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팔, 구 도가량 웃돌 전망인데요. 한랭전선 전면에서는 남서기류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많이 오릅니다. 낮에는 한랭전선이 중부지방을 스쳐 지나가면서 중부와 호남 영남 일부 지역에는 산발적으로 약간의 빗방울이 떨어지다가 저녁 무렵부터 대부분 그칠 것 같습니다. 낮 기온은 일 도에서 십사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육, 칠 도 높을 전망입니다. 밤부터는 몽골 지역에서 한랭한 고기압이 내려오면서 기온이 서서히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삼십 일 아침에는 내몽골 부근으로 내려온 한랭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북서기류가 유입되면서 대체로 맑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구 도에서 팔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삼에서 칠 도가량 웃돌 것 같습니다. 서울 영하 이 도, 대전 영하 일 도, 광주 삼 도, 부산 육 도가 예상됩니다. 낮에는 발해만 부근으로 한랭한 고기압이 내려오면서 낮 기온이 많이 오르지 못할 것 같습니다. 낮 기온은 영하 오 도에서 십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일, 이 도 웃돌 전망입니다. 밤부터는 고기압이 느리게 내려오면서 한기 유입이 점차 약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말일인 삼십일 일 아침에는 한랭한 고기압의 기압능이 북한 지역을 향할 전망인데요. 한기가 집중되는 경기 북동부와 강원 영서 지역에서 기온 하락이 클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십일 도에서 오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일, 이 도 웃돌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영하 사 도, 대전 영하 삼 도, 광주 일 도, 부산 이 도가 예상됩니다. 낮에는 기압계의 흐름이 정체된 가운데 한기남하가 주춤할 전망이지만 구름이 대체로 많아 기온 상승이 크지 못할 것 같습니다. 낮 기온은 영하 칠 도에서 팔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을 전망입니다. 강한 한파로 낮에도 영하의 기온을 보일 전망인데요. 한기에 오래 노출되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